여기는 바다 근처에 있는 호텔인데 아직은 손님은 못 오고 그리고 산업을 시작 안 했는데 아마 내년부터 그때부터 올 수 있어요. 저도 그때 되면 와서 한번 하룻밤이라도 여기서 잘게요. 여기는 72개 종류 모조기 색깔을 있는 곳이에요. 근데 이번 주는 비가 많이 내려서 색깔들이 잘 안 나왔어요. 제가 사진을 찾을 수 있으면 사진을 붙일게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색깔하고 종류를 보기 때문에 여기 와요. 우리도 조금 이쪽으로 가볼까요? 아까 보여줬던 거는 여기는 카페였고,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조각 굴착기라는 곳이 있어요. 이란 말로 다르의 모자사메간 그런 걸로 얘기해요. 그렇게 불러요. 그리고 해가 떨어질 때 이렇게 조각들이 조각 모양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따가 거기 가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는 계속 생각할 때 계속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얘기했는데 사실은 여기 온 것도 저한테 처음이고 저 이란 남쪽에 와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신기해서 가끔 한국말도 잊어버려요. 무슨 말 해야 돼? 계속 이런 생각이 나오고 이거는 잘못 얘기하면 어떨까요? 그런 얘기도 생각도 하고 그래서 제가 꼭 자막 붙일게요. <laughs> 자막을 읽어보세요. 이분은 여기서 안 살고 이 근처에 안 살고 도시에 살고 있는데 주말이나 수요일, 그래서 이란 주말은 목금이라서 수목금은 여기 산에서 와서 기름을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밟고, 그리고 평일에는 도시 안에 기름을 그리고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오는 거는 좀 대단해요. 가스나바시.